안녕하세요. 알고 보면 득이 되는 맛집 푸드득의 김나영
유지원?
지민서입니다.
입니다. 오늘은 특별 게스트 한 분이 나와 계시는데요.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푸드득 찍게 된 special guest 유지원입니다.
저번 주에 말했듯이 오늘은 디저트 리뷰를 해볼 건데요. 학생회관 일 층 피닉스샵에 있는 이디야를 다녀왔습니다.
그럼 같이 리뷰해 볼까요?
티라미수? 어, 티라미수까지. 대박. 하나랑 티라미수 하나랑 프레즐 하나랑 음료는 라이언 망고 후르츠 하나랑 그 흑당 라떼 하나랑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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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펄 안 들어간 거 말씀하신 거죠?
버블.
버블, 버블 흑당 라떼.
아, 버블 흑당 라떼고요.
네.
그 민트 초콜릿 칩 플래치노 하나.
플랫 생크림 괜찮으세요? 네. 프레즐은 오 분 동안 저희 저희가 데우는 시간이 있어서 스노우 슈, 이디야 티라미수, 프레즐, 라이언 망고루츠, 버블 흑당.
궁금하다.
이거요.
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민트 초코 플래치노, 그 다음에
저는 라이언 망고 후르츠를 시켰어요.
그리고 이건 버블 흑당 라떼입니다. 그리고 특별하게 사이드 메뉴도 시켜봤는데요. 이건 프레첼이고요. 그 옆에 있는 건 스노우 쿠키 슈예요.
그럼 각자 시킨 음료 한 번씩 먹어보고 소개해볼까요?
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여기 들어가 있는 펄이 진짜 쫀득쫀득하고 너무 맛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흑당 유명한 집들 많잖아요. 그래서 그 유명한 집들에 뒤처지진 않을까 약간 걱정했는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
제가 먹어볼 음료는 라이언 망고 후르츠인데요. 어, 이게 보기에는 플래치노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제가 망고를 진짜 이번에 거의 얼마 전에 좋아하게 됐는데, 진짜 이거는 제가 막 먹어본 망고 맛 음료수 중에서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새콤한, 새콤하고 달콤하고 진짜 여름에 먹으면 더 시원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.
저는 아까 말했듯이 민트 초코 프래치노를 <coughs> 시켰습니다. 맛있겠네요. 원래 위에 휘핑크림을 올려달라고 했는데 저희가 촬영하는데 약간 시간차가 있다 보니까 휘핑크림이 다 죽었어요. 그래도 달달하니 맛있습니다. 아, 민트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죠? 민트초코 상쾌하고 달달하고 맛있습니다. <laughs> 저희 사이드로 같이 시킨 간식 한번 먹어볼까요?
자, 프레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나요?
맛있나요?
음, 일단 처음 딱 입에 넣었을 때 촉감은 안은 안에 뭐가 크림 같은 게 있어가지고 촉촉하고요. 밖에는 거칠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그냥 바삭바삭이랑 거칠, 질긴? 그 중간쯤? 네.
<laughs>
네. 어쨌든 촉촉해요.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다.
제 포크는 남들보다 좀 특별합니다. <laughs>
반대손 들고 있는 거.
음. 크림치즈인가 안에? 안에 크림치즈 같은 게 들어있어서 맛있네. 어, 이 친구는 안전해. 많이 안 녹이, 녹긴 했네.
이 빵에, 빵, 그러니까 녹으면서 빵에 묻어가지고 어, 촉촉함도 같이 느껴지고 있습니다.
저희가 지금까지 학생회관 일 층에 있는 후원의 집 맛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.
어땠나요? 재밌게 보셨나요?
그럼 이상으로 학생회관 일 층 피닉스샵 이디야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에 만나요.